네, 언론노조 성평등위원장 김지경입니다. 이천십팔 년 그 추운 겨울에 그 옆에 계신 김용균 재단 김민숙 대표님을 그 국회에서 계속 뵀던 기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를 잃고 투사가 돼가는 또 다른 어머님의 모습을 이렇게 다시 뵙게 되니까 정말 참담한 마음입니다. 먼저 진심으로 고 오요안나님의 명복을 빌고 또 유가족의 깊은 위로를 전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인 건 이 죽음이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방송 현장은 아주 오래 전부터 비정규직 백화점이라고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또 광고 수익이 악화됐다는 이유로 법의 보호에서 벗어난 프리랜서 계약직 노동자들이 그 타격도 가장 먼저 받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서면서 죄스럽고 무거운 마음을 느낍니다. 누구나 차별 없이 존중받으며 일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고 오요안나님의 어머니이신 장연미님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요안나의 엄마 장연미입니다. 요안나가 떠난 지 일 년이 다 되어갑니다. 하루하루 피 끓는 시간 속에서 겨우겨우 살아내고 있습니다. 요안나가 남긴 뜻이 있으니 나중에 만나면 부끄러운 엄마가 되지 않으려고 힘겹지만 견디고 있습니다. 요안나는 늘 혼자서 알아서 하는 아이였습니다. 엠비씨 지원한 줄도 몰랐는데 학교 통지를 받, 받아와서 너무나 기뻤고 둘이 껴안고 많이 울었습니다. 입사 후에 몇 개월이 지나지 않아 선배 때문에 힘들다고 했을 때도 참이를, 참으라고 타일렀고 여러 방법을 써봤으나 나아지지 않아 선배들에게 제가 직접 찾아가서 부탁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혼자 키우느라 아이가 힘든 일이 많았으니 잘 부탁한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참았습니다. 요안나가 알아서 한다고 하니 딸을 믿어보기로 했는데 이러한 처참한 결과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요안나를 죽게 한 선배들과 엠비씨의 행동이 생각하면 너무 끔찍했습니다. 뻔뻔하고 야비한, 야비한 모습에 절망스러웠습니다. 젊은 여성의 피를 뽑아서 뼈를 갈아서 방송을 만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안나는 너무너무 살고 싶어 했습니다. 살고 싶고 일하고 싶고 싶어서 발버둥 치고 얼마나 살려고 노력했는지 모릅니다. 제가 그만두라고 했는데도 꿈이 있어서 끝까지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런 아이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 끊었습니다. 그런데 책임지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엠비씨는 요안나가 죽은 후 보고조차 내지 않으며 모른 척했고 자체적으로 진행한 진상조사위원회 결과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엠비씨가 두 번만, 엠비씨랑 두 번 만나 요구안을 전달하며 문제 해결을 요구했지만 말도 안 되는 성의도 없고 해결의 의지도 없었습니다. 저희들을 쳐다보는 그 눈빛들이 너무 자존심 상한 그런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요안나 일주기를 앞두고 저는 곡기를 끊으려고 합니다. 요안나를 잃고 하루하루 고통입니다. 우리 요안나가 없는 세상에서 저는 이미 죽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불쌍하게 죽은 내 새끼의 뜻을 받아 단식을 시작합니다. 엠비씨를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한 생명은 우주입니다. 하지만 엠비씨는 수년을 일했어도 프리랜서라고 비정규직이라고 <clears throat> 벌레만도 못하게 취급합니다. 싸우면서 알았습니다. 저는 요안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방송 미디어 산업의 수많은 청년들이 우리 요안나처럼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가 너무나 고통스럽고 <laughs> 딸이 보고 싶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지 너무 막막하고 답답합니다. 제발 도와주십시오. 일주기 전에 문제가 해결되고 엠비씨에서 더 이상 이런 비극이 발생하지 않도록 함께 해주세요. 저는 요안나의 억울함을 풀고 떳떳한 엄마가 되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철거 요청을 하진 않은 것 같아요. 요청을 했으면.